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laughs> 이제, 이제, 이제 키게 됐어요. 그래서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한참 있다 오래 사는 것도 아니고 나이가 많다고 해서 빨리 가는 게 아니에요. 그 소식을 듣고 아, 그 아이들이 여러분만 할 거야. 여러분만 한 이 아이들을 두고 어떻게 갔을까? 어떻게 눈을 감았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남아있는 그 아내, 엄마나 아이들이 아빠 없이 살아가려고 하니까 어떻겠어요? 앞으로 살아갈 날이 일단 아빠 없으니까 경제적인 문제도 해결이 안 돼서 힘들겠죠. 엄마는 돈을 벌려고 나가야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아이들은 엄마 없는 그 자리에 밥을 해먹고 혼자 있어야 되는 그 시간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정에는 엄마, 아빠, 아이들 구성원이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만 빠져도 많이 힘든 거예요. 그리고 또 같이 아빠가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함께 했는데 그 아빠가 우리 눈에서 사라졌다 생각을 해봐요. 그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하고 상의할까? 누구한테 말을 할까? 말할 대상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슬프고 그 아이들을 생각하니까 목사님도 마음이 먹먹했어요. 그러니 당사자인 그 가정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가정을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뭐냐면 이천이십 년도 이 말씀을 붙들고 나가야 돼요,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사람은 이제 이천이십 년도가 승리하는 해가 되는 거고, 이 말씀을 그냥 대면대면하고 막 그냥 장난삼아 받는 사람은 그 인생이 장난기 있는 이천이십 년도가 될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여러분이 마음속에, 마음의 신비에 새겨가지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느 해보다도 여러분이 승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귀함을 받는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어떤 말씀을 주셨는가 하면은 진리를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진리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예요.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진리인지 모르는 우리 친구들이 많이 있죠.
저 몰라요.
근데 모르죠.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설명을 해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인데 이 진리를 알아라. 예수님을 알아라. 어떻게 알아야 되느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자, 여러분, 마음속에 죄짐이 가득 있어요. 거짓말을 했어요. 엄마 아빠를 속였어요. 그리고 몰래 몰래 돈을 갖다 용돈을 갖다가 갖다 썼어요. 그러면 집에 들어오면은 엄마 아빠 눈을 마주칠 수 있어요?
마주치지 못할까요?
마주치지 못해요.
네, 양심이 있거든. 엄마 아빠는 아직 몰라요. 지갑 속에서 돈이 빠져나갔는지 그걸 몰라요. 그런데 나는 양심이 있어서 아빠의 눈을 제대로 못 보고 엄마의 눈을 제대로 못 봐요. 이게 뭔가 하면은 마음속에 무거운 짐이 있는 거예요. 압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마음속에 압박이 있는 거, 이거, 이것을 해결을 해라. 이거를 해결하는데 너희 스스로는 해결하지 못한다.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누군가 그것을 갚아줘야 돼요. 아빠한테 가서 엄마한테 가서 엄마 돈을 갖다 썼어요. 아빠 돈을 갖다 썼어요. 그리고 친구에게 빌린 것도 있어요. 또 가게에서 외상으로 갖다 먹은 것도 있어요. 몰래 갖다 먹은 것도 있어요. 라고 고백을 하게 되면 어때요? 엄마가 아빠가 야단은 치지만 그 문제를 해결해 줄까요? 해결해 주지 않을까요? 해결해 줄까요? 해결해 주지 않을까요?
해결해줘요.
여러분의 아빠와 여러분의 엄마는 해결 안 해주나요?
아니요.
어, 해결해 주시죠. 그래서 아, 엄마 아빠한테 야단은 맞지만은 그 문제를 해결받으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시원할까요? 아니면은 더 속상하게, 예, 어, 무거울까요?
시원할까요?
시원하죠. 그렇죠? 예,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조그만 돈에 있어서 도둑질을 하거나 또 다른 사람과 싸움에 있어서도 마음이 무거운데 살아가면서 남을 미워할 때도 있고 시기할 때도 있고 또 엄마 아빠가 내 뜻대로 안 해줘가지고 짜증날 때도 많잖아요. 이게 마음속에서 어떻게 됐냐? 무거운 짐인 거예요. 아빠가 내 마음, 마음을 못 알아줘. 엄마가 진짜 이건 엄마가 해줘야 되는데 엄마는 나한테 일만 시키고 매일 짜증만 내고 그러면 여러분의 기분이 어떨까요?
슬퍼요?
네, 슬퍼요. 여러분도 외로워요. 왜냐면 엄마가 내 맘 같지 않거든. 그러니까는 자기 방에 가서 혼자 우는 거예요. 아니면 저 밖에 나가가지고 혼자 우는 거예요. 이런 것을 누가 하셨는가 하면은 예수님이 아셨어요. 예수님이 아셔가지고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너 지금 예배를 다 잘 드리고 싶은데 네 마음속에서는 예배를 잘 드리고 싶은데 자꾸 나도 모르게 장난치고 싶은 마음도 있지. 예수님이 이걸 아셨어요. 그러니까 자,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려가지고 나를 보아라, 하나님을 보아라, 그 다음에 또 어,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를 나를 보아라, 그리스도를 보아라. 그렇게 되어질 때 너희들의 마음속에 왜 하지 말라는 것을 내가 자꾸 하게 되는지, 그리고 또 엄마의 말에 아빠의 말에 목사님의 말에 저항하고 싶은지, 그리고 대들고 싶은지 그런 것을 알 수 있게 된다. 그리고 그것은 너가 그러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어서 그렇게 만든다? 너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어서 그렇게 만든다?
나는 장난하고 싶어. 예배 시간인데도 장난하고 싶어 하는 마음을 누가 준 거예요?
사탄?
사탄이 줬어요. <laughs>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갈 <laughs> 우리 시우리가 먼저 그것을 알았어요.
사탄. 사탄 먹고 싶다.
사탄이 주는 거래, 사탄이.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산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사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면은 내 마음도 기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같이 예배드릴 때 목사님 마음이 기쁘면 여러분 마음이 짜증날까요? 어때요? 목사님이 여기서 인상을 이렇게 찌푸리고 있으면은 여러분이 기쁜가요?
아니요.
아니죠. 마음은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기분이 좋으면 여러분도 기분이 좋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도 그렇게 기뻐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마음이 슬프고 짜증나고 힘들다면 하나님 마음은 어떨까요? 하나님 마음은? 하나님 마음도 슬픈 거예요. 왜? 여러분이 슬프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계시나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디 계셔요, 여러분?
천국.
천국에 계셔요. 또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요?
마음?
그렇지, 마음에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는 하나님 안 계시나요? 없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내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이 없어요.
생각, 생각.
아직 안 계세요. 하는, 하는 사람. 생각하는 거예요? 예. 생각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렸어요. 영접을 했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함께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자 보세요. 진리를 알지니, 여러분 진리를 알아요?
진리가 뭐예요?
그러니까 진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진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
어, 예수님이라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님 아세요? 예수님 아세요? 아, 모르는구나.
하나님의 딸이 예수인데.
예수님, 하나님의 딸이 예수님이에요?
딸이라고?
<laughs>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laughs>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나님의 아들.
자, 그런데 여러분 거기까지만 예수님을 알잖아요.
하나님의 고기?
근데 예수님을 많이 알게 되면 여러분이 많은 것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근데 예수님이 뭐예요?
지난 송구영신 예배를 마치고 나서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뭘 줬어요?
말스카드.
말씀카드를 여러분 뽑은 거지만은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여러분에게 뭘 줬어요?
마음카드?
예? 예. 돈을 줬죠. 그렇죠? 여러분 기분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죠. 근데 목사님하고 여러분이 가까워지니까 이렇게 돈도 나오는 거예요. 근데 더 가까워지게 되면 이제 여름에 또 여러분 만나기 여름 오게 되면 여름 성경학교 하게 되면 어때요? 목사님하고 더 가까워지게 되면 더 좋은 것이 나올까 안 나올까?
그렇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을 가까이 가까이 하면 할수록 더 엄청난 보화가 여러분에게 오는 거예요. 근, 예, 근데 여러분은 그것을 잘 몰라요.
근데요.
근데 목사님은 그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엄청난 보화가 여러분의 인생에, 나의 인생에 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목사님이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 목사님.
그래서 우리가 아, 진리를 알게 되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자, 여러분 학교에 갔더니 이 짱이 여러분을 괴롭혀요. 그러면 여러분 기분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아요.
안 좋죠? 그러면은 한 대 맞았어요. 그럼 누구한테 이야기해야 되나요? 누구한테 이야기해야 되나요?
선생님.
예. 선생님한테 이야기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아 그래 알아서 해. 내 야단칠게. 그리고 야단을 안 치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렇게 지도하는데 교회 선생님이 지도하는데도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 짱이 말을 안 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결할래요? 이 문제를?
엄마 아빠 불러야 되나?
엄마 아빠 불러야 되나? 또 어떻게 해야 되죠? 근데 그 짱은 힘도 좋아요. 돈도 많아요. 그래서 간식 사가지고 다 뿌리고 그 다음에 담배 사오라고 하고 그리고 막 몰래 몰래 피면서 너도 하나 해. 그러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강압적으로 강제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할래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일단 여러분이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이 해결할 힘이 없으면은 도움을 받아야 돼요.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되느냐? 친구의 도움을 받거나 선배들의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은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이렇게 복합적으로 주변의 모든 사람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을 해야 돼요. 목사님도 고등학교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이게 시험을 보는데 거기 자격 시험을 보는데 저쪽 반에서 자격 시험을 보고 이쪽 교실에서는 텅텅 비었어요. 근데 목사님이 거기에서 기도를 하면서 찬양을 하면서 방언으로 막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한참 동안 했어요. 그 시험 기간 끝날 동안 했어요. 그리고 다음 순서에 시험을 치러 들어갔는데 그 다음 다음 날 일곱 명인가 여덟 명 되는 친구들이 다른 반 친구들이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그 교실에 가방에 돈이 있었는데 돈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돈을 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목사님 그 친구, 저기 주변에 있는 학우들이 이 친구는 도둑질할 친구가 아니야. 교회를 다니고 굉장히 신실하게 예, 기도 생활하는 친구야. 그러니까 돈을 훔쳐가지 않았어. 그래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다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일곱 명인가 여덟 명 되는 친구들이 와가지고 주춤을 한 거예요. 분명히 내가 가져갔다고 생각을 하고 어, 돈을 달러 왔는데 그래서 그 친구들이 물러갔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서부터 계속 오는 거예요. 와가지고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느냐, 목사님이 어떻게 했느냐, 담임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나는 가져간 적이 없는데 내가 도둑질했다고 저 친구들이 계속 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목사님의 언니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언니, 내가 학교에서 이렇게 시험을 치는데 대기하는 교실에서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기다렸는데 나, 내가 돈을 가져갔다고 그 친구들이 계속 나에게 온다. 나를 괴롭힌다. 그랬더니 언니가 그래? 그럼 내가 어, 가서 학교에 가서 담임선생님 만나줄게. 그래가지고 언니가 와서 담임선생님하고 이야기를 하고 그 친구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일곱 명, 여덟 명, 키도 크고 막 등치도 좋아요. 그래서 야, 너희들 언제 한번 우리 집에 와. 그럼 내가 짜장면 쏠게. 그랬더니 그 친구들이 진짜 온 거예요. 진짜 와가지고 그때 일곱 명, 여덟 명 되는 친구들을 짜장면 사주느라고 언니가 용돈도 많이 없앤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나의 힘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이 살아가면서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주변의 친구들이 나를 옹호해줘야 돼요. 나의, 나를, 나의 편에 서줘야 돼요. 그리고 그 선생님이 또 부모가 나를 내 편에 서서 방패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평상시에 부모님하고 사이가 좋으면 그것이 해결되는데, 평상시 부모님 말씀도 안 듣고 사이가 안 좋으면은 그게 될까 안 될까?
돼요.
학교까지 가서 어, 뭐 해결을 해줄까 안, 안 해줄까? 이렇게 말을 안 들면은 해결해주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하고 관-, 관계가 좋아야 돼요? 안 좋아야 돼요? 사이가 좋아야 돼요? 안 좋아야 돼요? 대답을 안 하네. 예?
저.
별로 관심이 없는 모양이야. 사이가 좋아야 돼요. 이것처럼 예수님하고 나하고도 사이가 좋아야 돼요. 부모님이 해결하지 못한 거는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하나님하고 여러분이 사이가 좋아야 될까 좋지 말아야 될까? 사이가 좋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눈을 서로 마주치면서 웃으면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사회성이 좋은 거다, 또 관계가 좋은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제 진리를 안다는 것은 예수님을 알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예수님을 아느냐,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갔느냐, 여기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힘든 시간들 많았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해코지하고 예수님을 방해하고 예수님을 대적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문제를 어떻게 푸셨는가 하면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하라 그러면 예, 순종했어요. 하지 말라 그러면은 예수님은 입 딱 닫았어요. 여러분, 살면서 학교 생활하면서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일 년 동안 이천이십 년도 일 년 동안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 만날 때, 힘겨운 일 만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이 부모님하고도 해결이 안 되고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해결해 줄 수 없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지금 곤경에 처했습니다. 친구들이 나를 왕따를 시켜서 나 정말 괴롭습니다. 나 혼자 외로워요. 나 슬퍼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 도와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에게 주변에 다른 친구들을 보내시고 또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또 다른 분을, 부모를 통해서 공급해 주시고 삼촌을 통해서 또 고모를 통해서 어, 그 다음에 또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엄마한테 요구했는데 엄마가 내 기도 안 들어주시, 내 요구를 안 들어주신다. 짜증내지 마세요. 꼭 엄마나 아빠만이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다른 사람을 동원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이 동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준 사람을 우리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따라하세요. 돕는 천사.
돕는 천사, 돕는 천사.
돕는 천사. 이렇게 하나님이 여러분 주변에 돕는 천사를 많이 많이 파송하시기를, 이런 은혜를 입기를 축복을 합니다. 아무도 아멘을 안 하네?
아멘.
예. 이런 은혜를 입어야지 여러분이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서도 잘 승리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좀 알아라. 나에 대해서 알게 되면 내가 바로 너희들을 풀어놓을 거야. 너희들이 마음속에서 힘겨운 문제들에 있어서 니, 너 지금 하고 싶은 거 많지, 욕망 많지. 근데 그 욕망대로 안 된다고 짜증스럽고 그거를 갖다가 예배 시간에 주리를 틀면서 반항을 하고 있는데, 자, 그것보다는 나를 알게 되면 내가 그 문제 하나하나를 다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너에게 필요한 것만큼 채울 것이고 너에게 진짜 정말로 그것이 합당하도록 인도해 갈 것이고 이끌어 갈 것이다. 당장 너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채워주는데 당장 필요치 않을 때는 너에게 인내를 가르치기 위해서 좀 기다리게 할 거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것도 너의 마음속에 침범하지 못하도록 너의 마음을 기쁘게, 너의 마음이 평안하게 만들어줄 거야. 자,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욕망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은 그 나는 돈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어. 지금 나는 지금 마이너스가 돼가지고 그 이 마이너스를 갚아야 되는데, 그래서 목사님도 이천이십 년도를 빚을 갚는 해라고 정했어요. <laughs> 목사님 개인적으로도 빚을 갚는 해라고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하나님께서 임재교회 역사하시는 그 능력을 봤어요. 아, 하나님 놀라우셔요. 작년에는 임재교회가 재정적으로 자립하는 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응답해 주신 거예요. 근데 너무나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마지막 달에는 저 멀리서 파송을 하셔가지고 그 교회도 가난한데 저희 교회에 헌금을 하게 하셔서 마이너스를 하나님이 제로로 만드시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이것은 체험한 거지만 그러나 우리 임재교회가 체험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같이 나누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을 안다면 예수님께 구하세요.
아멘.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께 여러분의 소원을 아뢰세요. 그럼 반드시 그분은 후회치 않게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서 여러분이 응답해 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어린이들 여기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같이 드린 것 같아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면 어떤 사람은 많은 응답을 받아가지고 여기 올 것이고 어떤 사람은 조금, 어떤 사람은 응답도 받지 못하고 이렇게 차별이 될 거예요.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예수님을 내가 알아야 되겠다. 예수님이 정말 궁금하다. 내 일평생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알아야 되겠다. 왜냐? 그분이 나를 물질로부터 자유롭게 하고 친구 관계에서 자유롭게 하고 또 많은 사람들 앞에 인기와 명성에서도 자유롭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나는 반드시 그 예수가 누군지 그리스도가 누군지 내가 반드시 기필코 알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여러분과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둘 중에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가 아니면은 예수님을 배반하는 자예요. 우리가 관계 속에서, 사회성에서, 사회성 속에서 우리의 가족의 관계, 교회에서의 관계, 학교에서의 관계, 사회에서의 관계, 이 모든 관계가 좋은 관계 아니면 틀어진 관계예요. 여러분, 틀어진 관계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좋은 관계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좋은 관계.
예. 좋은 관계를 갖기를 원한다면 먼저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데 여러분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화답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이 뭘까요? 다른 건 몰라도 일 년 오십이 조 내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사랑의 표시예요. 자, 여러분, 나는 일 년 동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소원을 가진 사람, 하나님 사랑하겠습니다. 고백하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음.
음,
자, 하나님 사랑하기를 원치 않아요? 하나님 사랑하고 싶지 않아요? 예.
생각하는 중이에요.
하나님이 구원, 구원하시고 하나님 공급자인데 공급자한테 이렇게 사랑이 인색해서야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아멘.
자, 우리 이 손 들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할 거예요. 어, 두, 두, 두 눈 감고 그 다음에 또, 어, 이 손 하나님 보시도록 다 같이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